안녕하세요. 꾸벅 최강전사가 될 깨비입니다. 어비스가 나온 후 떡상된 클래스랑 어비스를 가기 전 뭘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은 안 하셔도 되는데 좋아요와 댓글 한 번씩만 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어비스 이후로 클래스는 전사, 빙결법사입니다. 그리고 힐러, 사제예요. 전사는 도발과 탱커를 담당하고 있고요. 자, 빙결법사도 탱커예요. 거기다 보호막이 있어서 쉽게 죽지 않습니다. 플러스 이속도 얼음장판 깔면 빨라져요. 패턴 피하기가 쉬워요. 힐러는 말 안 해도 아시죠? 힐러와 사제는 힐인데, 힐러 같은 경우에는 빨대 꼽고 버프 주고, 사제는 이제 장판 힐도 있는데 빨대도 뽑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힐러와 사제, 빙결법사와 전사가 솔직히 일 티어예요. 그리고 수도사 같은 경우 이만 투력 넘으시면 뭐 아무 상관없긴 해. 얘가 하이브리드 직업이어서 심층에서는 영 티어였어요. 엄청 좋아서 많은 분들이 수도사로 갈아탔는데, 문제는 뭐냐? 과금을 안 하신 분들 기준에선 근접이어서 패턴이 익숙하지, 익숙하지 않으시면 피하기 힘들고 심층만큼의 빛을 못 봐요. <laughs> 그래서 어 약간 뭐 만 오천 원, 만 오천 분들, 뭐 만 육천, 만 칠천 분들은 애매하긴 합니다. 그래도 그냥 이거는 참고만 하시지, 나중 가면은 뭐 버스를 탄다거나 또 스펙업을 하면 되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는 게 좋긴 하죠. 그리고 문, 그 무소자본 분들은 오십오 렙까지는 본인이 하고 싶은 캐릭 했잖아요. 저라면 오십오 렙 이후 심층 일 다시 이 구역이 나올 때 고로 퀘스트가 뜨거든요. 전설 악세룬으로 바꾸는 게 어떨지 싶어요. 무자본 분들은 에픽룬까지는 어떻게든 구하긴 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강화 확률이에요. 강화가 고로 퀘스트를 하면은 십 퍼센트가 아닌 백 퍼센트 확률로 얻는데, 강화를 안 하게 되면은 그 전설룬이 나올지 안 나올지가 너무 랜덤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어렵기 때문에 저는 악세를 추천해요. 그래서 솔직히 전설 스킬 있고 없고 차이가 크니까 정해준 직업이 낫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본인이 직업이 마음에 든다 하면 엠블럼도 굉장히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고로로 무기 받았어요. 근데 운 좋게 십 퍼센트 확률로 요게 떠가지고 바로 패키지 결제해가지고 쌍악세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강요는 아닌데 이런 방법도 있다. 전설 악세론이 스킬을 변화시키니까 굉장히 좋은 선택이다. 단 단점은 내가 제일 싫어하는 클래스가 걸릴 수 있다. 이 부분은 저는 장담 못 져요. 그냥 저는 방법이 있다는 걸 제시한 거지 이걸 무조건 너 해! 넌 이거 해야 돼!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하실 분들은 하시고 아니면 뭐 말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파티 구성 같은 경우에는 탱, 힐, 딜, 딜 요게 가장 좋더라고요. 네, 냉정하게 힐러는 뭐 사제랑 힐러 포함이죠. 이유는 탱커로 도발 잡아야 하고 힐러는 이제 탱커 안 죽게 힐 해줘야 되고 딜분들이 있어야지 딜이 되기 때문에 괜찮은데, 물론 이 방법도 이만 투력 넘어가는 파티는 상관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약간 만 팔천 투력이나 섞어가시는 분들은 이런 탱, 힐, 딜딜 조합이 가장 베스트다. 그리고 딜은 원거리, 근거리 두 분을 구하시거나 어, 원거리, 원거리로 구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 근거리 분들 중에 이제 패턴을 모르시는 분들은 많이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근접보다 원거리 딜러를 선호하는 구조고, 뭐 장군경도 괜찮고, 음, 그런 원, 궁사도 괜찮고 법사도 괜찮고, 근접도 괜찮은데 근접 근접은 이제 이만 투력 넘어가시는 분들이 그렇게 하는 거지, 이제 투력이 약간 애매하신 분들 이만 투력과 일만대 후반 투력분들이 같이 가면은 파티 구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솔직히 낮은 투력분들은 버스 타실 거면은 안 죽는 것만 해도 그렇게 욕 안 할 거예요. 너무 그 따, 따개비처럼 죽으시면 안 돼요. 어려움은 일 점 오 투력도 갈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일 점 팔, 뭐 이만은 당연하고, 이런 분들도 그렇게 막 심각하게 아프진 않아요. 근데 매우 어려움으로 인 분들은 이만 투력 무조건 찍고 가세요. 저가 지금 안 돼 있어가지고 좀 그런데 이제 이만 투력 찍고 저는 갈 거거든요. 제가 만 구천에 가봤는데 일단 내가 아파서 안 돼. 전사여서 그런지는 모르는데 원거리면 말이 다르는데 근접분들은 붙어야 하니까 몸떼기가 안 되더라고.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이만 찍고 어비스 매우 어려움 격파 예정입니다. 아마 내일이나 내일 모레 바로 깨지 않을까 싶어요. 직업은 그냥 뜨고 있는 직업을 말한 거지, 냉정하게 스킬룬, 그리고 보석 세팅, 장비 세팅, 뭐 천, 경, 중갑, 경갑 요런 세팅만 잘하시고 보스 패턴만 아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모바일 분들은 힘, 조금 힘들 것 같아요. <laughs> 모바일 분들 하시는 분들은 존경합니다, 저는. 으로 넘어가서 언제 열리냐면은요, 육십오 레벨 찍고 심층 라비 이 다시 삼 구역 클리어 하시면 열립니다. 중요한 점이 육십사 레벨이신 분들은 무조건 곡물은 아껴 놓으세요. 그리고 은화 동전으로만 레벨업을 하셔서 육십오 레벨 만들고 던전 도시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 들어가기 전 꿀팁인데 입장은 무제한입니다. 물론 사 인 파티 해야, 해야 합니다. 그 우연한 만남 안 통해요.
이것 때문에 서버가 좀 중요해요. 서버가 시골 서버는 어비스 팟 구하기도 힘들고, 나중에 우리가 이 레이드를 갈 때도 레이드는 육 이 그러기 때문에 이 레이드 갈 때도 그래서 어, <laughs> 서버는 도시 서버가 좋긴 합니다. 지금 그래도 제가 방송하면서 언급이 가장 많이 된 서버는 던컨, 아이라, 베이안, 라사, 알리사. 나머지 메이븐이나 칼, 칼렉스? 여기는, 여기는 별로 언급이 안 되긴 했어요. 여기 분들은 정말 죄송합니다. 어, 그래서 여기만 있어도 그래도 구하지 않나, 파티는. 보상은 주 삼 회입니다. 근데 이번에 첫 오픈 기념을 해서 한 주 더 가요. 늦게 하신 분들 기다려 줍니다. 그래서 매주 월요일날 여섯 시 초기화인데 이번에는 사월 십이일이 초기화니까 그때까지는 돌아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곡물, 은화 둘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파티 사 인만 구하면 무제한 입장 가능합니다. 다 깨셔도 입장 가능하셔서 버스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보상은 타임 어택은 최초 보상이고 주간 보상은 주 삼 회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들어갔어. 패턴은 제가 나중에 다른 영상으로 올릴게요. 이게 너무 길다 보니까 어, 다 올리기엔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요렇게만 알고 있으면은 어비스 던전 가서 실수는 안 한다. 약간 요런 느낌. 파티원들 본인 포함해서 네 번만 안 죽으면 돼요. 만약 죽더라도 보스방 가기 전에 캠프파이어 앉아서 네 명이 다 앉아서 불 쬐면은 데스 카운트가 리셋이 되는 구조예요. 보스방은 다시 리셋된 상태로 가니까 보스방에서만 파티원들이 안 죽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time attack clear 하실 거면 십 분 이내로 클리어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어비스 가기 전에 보고 하시면은 도움될 것 같아서 영상 올렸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은 안 하셔도 되는데 좋아요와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